자, 6강의 2번. Anchoring, 기준점 두는 거야. Adjustment, 조정이란 뜻이야. 기준점과 조정은 굉장히 영향을 미쳐요. 뭐를요? Retrospective, 회고의, 한마디로 옛날 생각이란 뜻이에요. 회고적인 personal, 개인의 기억에 영향을 굉장히 미친다. 이 문장 하나만 어렵고 뒤에 예를 드는 거는 좀 할만해요. While 비록 such memory 이러한 기억, 옛날 것. Introspectively 내재적으로 이런 거 머리 안 들어오면 안 외워도 돼. 이것은 과정입니다. 무슨 과정? Dredging up 들춰내기예요. 자, 회고적인 개인의 메모리가 뭐야? 옛날 거 다시 끄집어내는 거야. 끄집어내는 겁니다. 이런 과정이에요. 뭐를요? 진짜 실제로 happen, 발생했던 걸 끄집어내는 건데요. 이것은 넓은 범위로 anchored 이미 기준점이 돼 있다. 기준이 돼 있는 뭘로 인해? 현재의 믿음과 현재의 감정으로 이미 기준점이 돼 있어요. 한마디로 이건 이미 내 현재 시점에 나의 편향, 편견이 들어있다는 얘기야. 이 원리는 잘 보여집니다. 어디서? Psychological 심리학 실험실 그리고 survey 설문조사에서 잘 나타나고 있습니다. What we have 우리가 가지고 있던 것 그것을 다시 회상할 때 우리 머릿속에 갖고 있던 것, 나의 마음에 갖고 있는 것은 나의 현재 상태입니다. 그리고 which 이 현재 상태 안에는 fragment 작은 기억의 조각들이 있어요. 무슨 기억? 과거의 경험에 대한 기억이 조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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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요. 그리고 이 조각은 이미 핵심 단어 편향이 돼 있습니다. 뭐에? 우리가 지금 믿는 것. 우리가 지금 믿는 것에 이미 편향돼 있어. 내가 옳다고 믿는 것. 그리고 그 범위는 훨씬 더 커. 뭐보다? 우리가 의식적으로 아는 것보다 훨씬 더 크게 편향돼 있다는 얘기야. So, 그 기억을 끄집어낼 때 나의 현재 상황이 이 안에 이미 편향돼 있어요. Moreover, 게다가 하나 더. 이런 것들을 organization, 조직하는 것, 이 조각조각 과거의 경험을 의미 있는 패턴으로 만드는 것은 더 뭐 받아? 영향받아. 뭘로 인해? 내가 가진 현재 상태, 현재 기분, 기분에 영향을 받아요. 특히 우리가 우울하거나 아니면 그 반대 encouraged, 더 기분 좋을 때.
우울하거나 기분 좋을 때. 우울할 때는 옛날 기억이 좋은 기억도 나쁘게 잘못 영향받을 수가 있다는 겁니다. So 기준점 이 지문 좀 어려우니까 한 번씩 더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3번. As a producer, this is easy. 저는요, 이 제품의 생산자로서 무슨 제품? 다양한 야채요. 그런데 이 야채들이 레이아웃 배치됩니다. 어디로? Full length of the display. 이 진열대에 쫙 배치를 하는 그 뭐 저기 담당자로서 the chances are 아마도 that절이야일 겁니다. More 더 많이 팔려요. 어디서? 양 끝에서 물건들이 더 많이 팔려요. 어떤 linear display 일직선으로 내가 이렇게 물건을 놨을 때 양 끝이 잘 팔리고 중간은 덜 팔려요. 그럼 중간은 어떻게 해요? 왜? 고객들은요, 끝에 것만 사. 우리 목표는 극대화시키는 거잖아. 판매를 극대화시켜야 되거든. 그러므로 빨강을 사용해 보세요. 어디에? 이 중간에 빨간색을 놔봐. 그러면 고객을 끌어들일 수 있어요. 그리고 판매를 lift 올릴 수 있어요. 근데 왜 빨강인데요? 빨간색은 숨겨진 메시지가 있습니다. 빨간색은 위험, stop 멈춰, 아니면 열정 이런 뜻이에요. 아유, 메시지가 뭐든 간에. Red는 stand out 눈에 띄다. Attract 우리 눈을 끌어당긴다. 우리의 목표는 뭐예요? 나는 지금 판매자야. 우리의 목표는 to draw consumer eye, 고객의 눈을 이 중간으로 끌어들이는 거야. 왜? 중간이 제일 안 팔리거든. It works! 진짜 효과가 있어요. Give it a try. 해봐. 노점상에서. 노점대에서 해봐. 빨간색 물건을 중간에 놔봐. 파프리카 같은 거. 그런데 네가 빨간 걸 안 팔아? 없어. 그럼 빨간 천이라도 둘러봐. 휘장. 어디에? 중앙에. 중앙에다가 빨간 천을 둬봐. 왜? 그럼 똑같은 결과를 얻어. 그래서 잘 안 팔리는 중간에는 빨간색을 둬라. The last one is number four. To check. 얘도 좀 어렵습니다. 주어진 가설을 한 번 더 확인하려면 우리는 자료가 필요해요. 무슨 자료? 관련된 이 가설과 관련된 자료가 필요합니다. 실험실에서는요. 실험은 디자인 만들어집니다. Generate 생성하기 위해서 뭐를요? 내가 요구하는 자료를 만들기 위해서 실험을 하겠죠. 그런데 종종 사실 many times 종종 experiment 실험은 만들어집니다. Falsify 이것을 거짓을 증명하기 위해.
내가 한 가설이 틀렸다는 걸 증명하기 위해서 실험을 한대. 왜? In order to see, 보기 위하여, if 인지 아닌지. 내 가설이 와, 여기서 살아남을 수 있는지. 현실을 직면했을 때 내 가설이 살아남는지 않는지를 보기 위해서 일부러 거짓을 증명하려고 실험을 해요. 이런 실험을 하는 것은 가능합니다. 왜? 우리는 미리, in advance가 미리야. 미리 가설을 세우니까 이 가설을 반박하는 실험을 만들기는 아주 쉬워요. But 그런데 if you rely on data, 데이터에 의존한다면, 이 가설을 생성하기 위해, 가설을 만들기 위해 자료에 의존한다면 우리는 확신하지 못합니다. 캔낫이야. 여기서 모아진 자료가 opportunistic manner, 얘네들이 어떤 기회적인 방식으로 모아진 이 데이터가 진짜 그 데이터인지 아닌지 확실치 않아요. 무슨 데이터? 필요한 데이터. 왜? 증명하거나 반박하기 위해 뭐를, 내가 정한 가설을 증명하거나 아니면 반박하기 위해 진짜 필요한 데이터인지, 지금 모아진 데이터가 진짜 여기서 필요한 데이터인지 확신이 없단 말이야. 내가 데이터에만 너무 의존하면 이게 내 가설에 맞는 건지 아닌지 몰라요. Having more data, 데이터가 많으면 좋긴 하지만 또 나쁜 점이 있어. 딜레마야. 아씨, it 더 많은 데이터는 더 기회가 많이 생기는 거지? 무슨 기회? 거기에 딱 맞는 데이터를 찾을 기회가 좀 더 많아져. 근데 이거는 긍정적인 거다. 하지만 여기선 또 부정적인 것도 있어요. It 데이터가 많은 것은 provide many more potential, 또 잠재적인 가설이 너무 많이 나와. 어떻게 그런 거 다 해봐야 되나? 내가 할 일이 많아져. Since 때문에 the number of 뭐뭐의 수란 뜻이에요. 가설의 숫자가 훨씬 더 빠르게 증가하기 때문에 데이터보다. 그래서 we have no hope, 희망이 없습니다. Catching up, 따라잡을 수 없어요. 뭘 통하여? 더 많은 측정 자료 데이터를 모으면 그 가설의 숫자를 따라잡긴 조금 힘들어요. 어렵습니다. 6번에 2번, 4번 어려워요. 한 번씩 더 보세요.